자, 실수 x에 대해서 두 조건 P랑 Q가 있는데 얘들아, P랑 Q. A가 0이면 얘들아 지금 잘 봐. A가 0이래. 그럼 A에다 0 넣어주면, 아니 얘들아 A에다 0 넣어주면 그냥 이거 아니야? P 조건이 이거 아니야? P 조건이 이거? A에 0 넣었잖아 얘들아. 앞대가리 0 넣었으니까 0 곱하면 0일 거 아니야? 얘들아 이런 적이 있니? 0이 0보다 컸던 적이 있니? 등호가 있으면 모든 실수가 되겠지만 0이 0보다 큰 x값은 존재하지 않아. 그 말은 얘들아 a가 0이면 p가 뭐가 된다는 거야? P가 공집합이다가 되는 거야. P가 공집합이다 이 소리가 되는 거야. 그럼 당연히 얘들아 P의 여집합은 전체 집합이 되지 않겠니? 공집합의 여집합이니까. 그러면 무조건 참이지. 아, 얘가 어떤 집합이든 전체 집합에 포함될 거 아니야. not Q가 뭔지 얘들아 우리가 뭐 구할 필요 자체가 없단 말이야. 무슨 집합이든 전체 집합에 포함되는 건 맞을 거니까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그래서 1, 기역은 맞아 얘들아 기역은. 자, 그 다음에 니은 한번 봐보시게 되면 니은은 자 봐봐. 니은 괜찮아. 아, A가 음수라며. 이거 니네 최고차항이 양인지 음인지 모르니까 우리가 범위를 구할 수가 원래 없잖아. 근데 A가 음수니까 P 조건은 그냥 이렇게 바뀌어. 부등호 그냥 바꿔주면 되는 거 맞아? 부등호 바꿔주면? 이거 괜찮아. A를 약분하고 부등호 바꿔주면 되는 거 맞아? 그럼 너희가 얘들아 얘가 마이너스 A부터 1 사이인가? 1부터 X가 마이너스 A 사이인가? 헷갈릴 수가 있잖아 얘들아. 둘 중에 무엇인가. 이거 괜찮니? 근데 A 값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니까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가 0부터 1 사이인 거 맞아? 마이너스 A가 0부터 1 사이니까 마이너스 A는 1보다는 어떤 거야? 작은 거 맞아? 마이너스 A가 1보다 작으니까 얘는 되니 안 되니? 얘는 안 되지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A부터 1 사이가 되는 거야. 자, 다시 니은하고 있는 거야. 니은. 니은에서 얘들아 마이너스 1부터 A가 0 사이일 때 P 조건은 뭐가 된 거야? 마이너스 A부터 X가 1 사이가 되는 거야. 니은 조건은. 자, 그 다음에 이제 B가 양수다라고 했으니까 뭐 일단 한번 수직선 한번 그려보자. P면 Q이다가 참이냐, P가 Q에 들어가냐라는 걸 본 건데 여기에 0이 있으면 마이너스 A랑 1은 이런 데 있어줘야 돼. 아까 전에 마이너스 A가 0부터 1 사이에 있다라고 이야기했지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P 조건은 얘가 얘들아 P 조건이 되는 거야. 얘가 P 조건. 근데 B가 양수면 얘들아, B가 양수면 얘는 1 더하기 B가 1보단 클 거 아니야 얘들아. 그러니까 B 더하기 1이 얘들아 이런데 B 더하기 1이 있을 수가 없지. B 더하기 1은 어디 써야 되냐면 무조건 여기 어딘가에 B 더하기 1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. 아, 1에다 양수 더한 게 1보다 크다는 게 어려운 거 아니잖아. 그래서 너희가 Q 집합은 이렇게 되니까 얘들아 P가 Q에 들어가 안 들어가? 안 들어가니까 틀린 거 아니야?
들어가줘야 될 거 아니야. 지금 P면 Q에다가 참 되려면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니은도 되게 좋은 문제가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 얘들아 디귿도 한번 해볼게요. 얘들아 디귿. 자, 디귿 A가 양수니까 A가 양수면 이거 지워 얘들아. A가 양수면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어? 이거 괜찮니? 그러면 너희가 아, 그럼 P가 이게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던지 X가 1보다 크던지가 하나가 되는 거고, 혹은 너희가 X가 1보다 작거나 X가 그 누구보다 커야 돼. 마이너스 A보다 크다. 이렇게 지금 대줘야 두 가지가 나오는데, 야 너무 쉬워. A가 양수라며. A가 양수면 마이너스 A는 뭐가 되는 거야? 음수지. 맞니 얘들아? 이래 마이너스 A보다 1이 더 클 거 아니냐. 됐니? 그러면 부등식 얘들아 위에 거 아래 거 중에 위에 거야 아래 거야? 위에 거 선택해줘야 되는 거 맞아? 위에 거. 그래서 니은에서 얘들아 니은에서 P 조건은 뭐가 된 거냐 하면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x가 1보다 크거나가 되는 건데, 맞니? 마이너스 a가 0보다 왼쪽인 거 맞아? 그러니까 이걸 수직선에 표현할 때도 여기 0이 어딘가 있어? 그럼 1이 여기 있으면 1은 이렇게 있는 거고 마이너스 a도 0보다 무조건 어느 쪽에 얘들아? 왼쪽에 마이너스 a 찍고 이렇게 가준 게 P 집합이 되는 거야. 빨간색이 P 집합. 됐니? 됐냐? 근데 Q가 충분 조건 된다며. Q가 B 더하기 1보다 크다가 저기 빨간색 안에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럼 B 더하기 1이 얘들아 이런 데 있어버리면, 야 이런 데 있으면 들어가겠니 얘들아? 파란색이 빨간색이 들어가지 않지. 들어가려면 어차피 얘들아 B 더하기 1이 이런 데 있어 줄 수밖에 없단 말이야. 둘 다 등호는 없어. 잉? 그럼 B 더하기 1, B 더하기 1이 1보다 큰데 크거나 뭐 해도 돼. 같아도 괜찮지. 그럼 B가 0 이상이야. 그러니까 최소값은 얘들아 0 이상이니까 너희가 얘들아 디귿은 틀렸지. 최소값은 0인데 마이너스 1이라고 뻥 쳐놨잖아. 그러니까 니은 디귿 다 틀려서 정답은 몇만 되는 거야? 기역만 되는 거야. 아, 니은 틀렸었나? 아, 니은 틀렸었지. 됐니?